야, 이렇게 해야지. 오 시간을 더 벌고 있어. 빨리 누벼! 안 누비고 뭐해? 내가 침초 안을게.
응, 키.
야, 뭐 하실? 뭐 하실? 내 맘대로 한다.
자꾸 5대5.
아이, 됐어. 나 이미 럭키 눌렀어.
나가면 돼, 내가.
왜 나가?
5대5 재밌는데.
그럼 나 안 해.
아, 뭐.
너 왜 나가?
나 안 나가서 안 나가라고 했잖아. 어우, 렉 심해.
5대5 싫어. 5대5 한다 그래, 5대5.
나이스.
그 다음 내가 하고 싶은 거다, 그럼.
응, 예. 그럼 나 하고 싶은 거지. 누나가 할래라고 해가지고 내가 응 했지.
근데, 배워에서는 5대5 너가 하고 싶은 거지.
그렇네.
그러니까 나지.
럭키 하고 싶을 때 그냥 누나.
그.
5대5.
안녕, 자막 달기 싫으면 여기 안녕하세요라. 너도 너 유튜브 녹화 중이라며.
아니야, 이렇게 안 하는 게 더 멋져.
뭐지? 아유, 그냥 잘하는 척이나 하려고 그러는데. 야, 근데 저거 전권은 왜 들어가는 거야?
저거?
응.
고기 방패.
그래도 막아야겠지. 야, 너 양털 좀 사서 좀 이따가 좀 나눠주라.
양털?
응. 아니면 철이라도 좀 주든지.
싫은데 티어 생각 올릴 건데?
응.
에메랄드 저기 있고. 아, 반대네. 저번엔 이게 반대 아니었는데.
유후, 왔나? 아.
야마 들어와.
야, 더 들어가지 마.
쟤 저거 올려다. 나이스. 렉 감사하고요. 잠시만. 나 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.
올렸어?
응, 올렸어.
응.
엄청 많이 힘들게.
나 위에 사람.
<gasps> 근데 저거 한 개만 좀 막자. 한 개만, 한 개만, 한 개만 막자. 한 번. 그렇지.
싸울 땐 싸워야 되는데 누나는 떨어지셨다.
야, 여기 얼른 막아. 양털로 여기 막으라고.
애들 뚫어서 올 거 아니야. 그럼 우리는 어떻게 가라고.
우리는 우리지.
근데 지금 누나만 갑옷 안 입었어.
근데
아, 프레야도 안 입었네.
그럼 철 좀 주든가.
누나가 일만 하니까 이런 것도 못하는 거야. <laughs>
누나한테 하?
내가 하러 언제 말했냐? 5대5 재밌지?
응.
나 여기.
야, 온다, 온다.
오케이, 뭐 그거. 나 가죽 갑옷이다. 야, 너는. 덤벼, 덤벼. 야, 어디 갔어? 덤벼. 담비, 담비. 어라? 오케이, 뭐 그거. 오야, 유지검, 유지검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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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유지검, 덤벼. 애매 먹고 올게.
응.
누나.
응.
근데 이제 텔레포터 진주 이제 에메랄드 2개 있어야 한다.
응. 응. 그래. 근데 그게 왜?
이제 좀 가격 올랐다고.
아, 그 뜻이야. 침대를, 야, 너 침대 상태 어때? 레드팀.
나 아직 애매 먹방 중인데.
야, 빨간 레드팀 온다.
<laughs> 빨간 레드팀 온다. 근데 갑자기 빨간 레드팀 온다. 누나, 이거 누나가 원하던 거?
응. 응.
어디서 생성기? 풍선 사고.
어, 누가 다.
적팀 왔다. 우리 아직 노려보고 있는 거야.
모르겠지만 막
그냥 활 살까?
사야지. Fireball 사야 해. 나이스 컷. 철 줄까?
응.
아니, 내가 마실 거야.
나 활 쏜다.
얘 혼자 저 뭐 하는 거야?
그러니까, 빼.
얘 혼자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야, 우리도 적금 갈까? 야, 우리도 가야.
와, 얘 여기에서 이거 쏜다니까. 활. 봐봐. 여기 활 쏜다. 얘.
어딘데, 거기가?
여기 우리 팀 기지 안.
거기서 왜 쏘?
무서우니까 그런가 봐. 쫄쫄인가? I don't want to 줄게.
야, 나랑 같이 이거 공격하러 가자.
기다려봐. 아, 나 그거 피중하는 그거 사야지. 됐다. 넌 싸울래? 아니면 활 할래? 너 어디 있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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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는 것 같아.
아, 그냥 가자. 나가자.
알겠죠?
누나.
응?
내 지금 누나 검 상태를 보면 왜 남건이야?
어, 그렇네?
난 그럼 철검 사야겠다. 철가방 사고 나가야지. 내 적팀에 유지검 있는데.
진짜?
응, 유지검 엄청 센데. 어떡하지? 난 내 뛰기 버튼은 눌렸지?
응.
우리 8분째 하고 있어. 이제 학교 쉬는 시간 거의 다 끝나가네. 나 봐봐. 짜잔. 철갑상이가 나 좀 깨끗해 보여. 애는
한 명 어디 갔어, 근데?
뭐 하러 갔겠지?
응.
가자! 나 오가, 나와. 가자.
야, 온다.
어, 저기. 아, 쟤 혼자 싸우고 있어. 제가 아까 전에 나한테 다이아 주는데, 안 돼.
와, 벌써. 와. 이거 빼야 돼, 이거. 나 얼른 와. 피충하고 다시 들어가자. 일단 저쪽으로 몰래 들어가 보자.
안 돼!
어, 응? 나 때문인가?
응, 너 때문이야.
우리 엊그전에 이거 때문이잖아, 누나.
누가 너 때문에 정신이 팔려갖고.
<laughs> 나의 멋진 기술. 안 떨어지려고 나 그렇게 한 건데. 떨어지는 거 싫어.
나 에메랄드 구해야 하는데.
애매? 그건 왜? 안 떨어지게? 방금 내가 뭘 본 거지?
아무튼 나는 이것도 사고 양도 선물해줘, 선물해줘.
애매 선물해줄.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유지검이 옆에 지금 있어가지고. 오.
난 그럼 애매 뭐랑 풍선 애매 이지. 이게 애매다.
내가 먹을 거야. 누나한테 줄 거야.
응.
응.
난 저기 애매.
떨어지면 내 탓 아님.
응.
11분. 누나 이거 보여? 봐봐.
응.
보였어?
아니. 너 애매 한 개 먹었어?
응.
나 줘.
왜?
너 준다며.
지금 누나한테 줄 건데. 일단 일로 와봐.
응.
나 지금 애매 5개지.
누나?
응.
뭐래?
우리 맞잖아.
한 개밖에 없어.
봐봐. 나 잘 봐. 나의 마술.
응.
나 먹지 마.
응.
나 애매 한 개 꺼내봐. 애매 꺼내봐.
꺼냈잖아.
아니, 이거 던져봐. 봐봐. 자, 5개 맞지?
응.
나 내 거 줘. 4개. 4개. 하나. 셋.
그럼 애매한 게 그럼 똑같잖아.
내가 주게.
나 나갈래.
왜?
나 화면 이상하게 됐어.
그럼 지금 애매 줄게.
아니, 화면 이상하게 됐는데 나가야지. 어, 카톡 왔네.
아, 치. 그럼 니한테 애매 2개 줘야겠다.
누나 나랑 같이 안 하고. 누나 같이 안 하고.
야, 화면 때문에 나간 거잖아.
그럼 그대로 해. 그렇게 말하지 말고.